일일이 신고 접수가 돼가지고 권성동 의원 건으로 예, 저희가 출동한 사실은 있습니다.
예.
예.
뭐 신고하신 분이 그 권성동 의원 보고 뭐 같이 사진 찍고 뭐 누구 선후배 얘기하면서 뭐 서로 아는 사이라고 친하게 뭐 사진 찍고 그랬어요.
예.
그러고 나서 권성동 의원 나가고 나서 한 삼십 분, 한 1시간 돼서 그 경찰 신고를 하시더라고요.
어, 예.
자기 와이프한테 뭐 기분 나쁜 말을 했다고.
권성동 의원은 뭐 미인이라고 칭찬하며 결혼을 잘했다라는 취지로 말을 했다. 그리고 이제 오히려 상대방이 고맙다라는 말까지 이렇게 했다라는데요. 이 말이 전혀 사실 아니라는 거죠. 아니, 칭찬을 하고 고맙다라고 한 사람이 신고할 리가 없는 거잖아요.
여덟 분이 돼갖고 식사를 이제 하시는데 또 다른 분이 다른 데서 드시다가 또 궁금하니까 또 이쪽으로 오신 거예요. 여기 이제 맷집을 나눠서 먹었거든. 그러니까 또 두 분이 또 드시다 말고 또 나가셨어요.
계속 여덟 명은 지켜.
예. 예. 그러, 그러다가 권성동 씨가 이제 들어오셨어. 세 분이 들어오셨어. 의원님까지. 요 자리에 이제 여덟 분만 계시고 의원님은, 요, 권 의원님은 여기 앉으셨어. 세 분이.
일행이 여덟 명이 넘으면 식당에 갔을 때 이렇게 떨어져 앉으면 괜찮은 건가요?
아니요, 안 돼요. 그렇게 되면 뭐 백 명이라도 떨어져 앉는 건 가능하겠죠. 그러면 안 되는 거고요.